아니, 저걸 어떻게 살리라고 추락으로 기절했어? 자신 있으면 살려? 뒤져, 그럼 같이. 나한테 줄 게 없나? 나한테 줄 게 분명 있을 텐데. 꺼져, 니 없으면. 레인저 가져와. 야, 이거 먹지도 않으면서 지는 나한테 바래? 그럼 꺼져. 안 줘. 형은 물물 교환이다. 너가 주는 만큼 준다. <gasps> 발부가! 발부가 잠깐만! 발부가! 아! 발부가! 안 된다! 안 된다, 발부가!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속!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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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피했고 너무 좋고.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제가 살려주세요. 어, 쉣! 이거 뭐야? 야, 내 멜보가!
팔봉아! 잠깐만! 팔봉아! 팔봉이 잠시 타임! 점! 안돼! 파쿠르! 올라올라! 팔봉이 점프 못하죠? 지 친구 죽는 거 구경해야 되죠? 팔봉이 팔봉이! 안녕! <laughs> 안녕 팔봉이! 멍청한 팔봉이! 붕대감치롱! 붕대감치롱! 아 붕대감치롱! 아이 팔봉이! 아이고 붕대감치롱! 아이 붕대감치롱! 그냥 구경이나 하세요 임마. 어? 어머요! 점프하려고 옳지 잘한다 우리 친구, 우리 팔봉이 친구. 다시 넘어가면 또 시작이죠? 또 와야 되죠? 멍청한 팔봉이 녀석. 바로 파쿠르? 바로 파쿠르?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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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뭘 쳐다봐 임마. 어? 너는 그냥 그거나 다리 아 다리 아 다리. 어 다리 안 맞아. 야 방패가 안 보여. 얘 뭐야? 버그인가? 발붕이 녀석? 아이고 머리가 맞으셨네. 와 팔봉이 나이스 샷. 너무 좋았고. 고마워. 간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1대3 클러치. 팔붕이 바붕이 괴롭히기. 단순한 바붕이 녀석. 어? 파쿠르하니까 좋다고 파쿠르하고 있어. 바로 죽어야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지금 얘네들이 따개비 라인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따개비 라인을 가가지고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고, 내가 봤을 때 이쪽 라인을 그냥 가가지고 한 턴 버티다가 그 다음 걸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봐. 괜찮아 지금, 그지? 진?
와우.
돌아서 여기까지 돌아야 돼. 와 너무 도는 거 너무 빡센데 근데? 안돼 안돼 안돼. 지금 4대4야. 지금 4대4야. 지금 죽여야 돼. 어?
아! 석궁이 없어! 까비! 아! 진짜 개잘하는데 이거.
Hello Mr. My Yesterday 전해주지 않을래. 꿈이 이뤄지는 그때 꼭 다시 만나자고.
미치도록 내달려도 앞이 보이질 않아. 덩그러니 홀로 남겨져 길 위에 섰어. 주저앉아 애써 눈물을 참으려 했어. 초라한 내가 싫어서.
정말 묻고 싶은 단 한 가지. 만약.